안녕하세요. 강남뷰티성형외과 원장 장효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근에는 볼륨을 채우는 시술뿐만이 아닌 얼굴의 모양이나 선을 잡아주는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복합적인 개념의 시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얼굴의 볼륨이 부족하고 꺼진 부위가 있어요. 그걸 개선하고 싶고, 근데 시간이 없고 수술은 무서워요. 그런 분들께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전체적인 조화와 어우러짐입니다. 본래 가진 이미지를 더 살려줄 수 있는 것인지 충분하게 상담을 한 후에 진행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필러 시술 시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안전이겠죠. 이런 얼굴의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 이해를 충분히 하고 있는 경험이 많은 의료진을 찾아서 시술 받으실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국산 제품보다는 외산 제품을 선호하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역사가 길고 그만큼 데이터가 많이 수집됐기 때문에 안정성이 확보가 돼 있다는 믿음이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시술할 때도 더 모양을 잡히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좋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물론 국산 제품도 요즘에는 워낙 잘 나오고 있어서 가성비 면에서는 좀 좋은 것 같기는 합니다. 굳이 제품 언급을 하자면 이마나 볼 뭐 이런 데 볼륨 채우는 부위에는 저는 레스틸렌 쓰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입술은 제가 테오시알 키스라는 제품을 굉장히 선호해요. 모양도 굉장히 잘 만들어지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예쁘게 탄성 있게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테오시알에서 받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필러 시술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